오,
이렇게
어, 가르쳐주지 않아도 돼.
완성입니다.
응.
오, 잘했어요.
혼자 할 수 있어.
자, 다음 카드 갈게요.
기다려주면 돼.
다음 카드.
오, 맞아.
지금은 두 장으로만 만드는 거예요.
잘했어.
다음 거 갈게요.
세 장으로 해주세요.
뿅.
다음 이제 봐, 봐, 다음.
오!
음, 너무 쉬운데?
만드세요.
너무 쉬워요?
내 거랑
자, 한번 해볼게요. 색깔이랑 방향이랑 다 잘 맞춰야 돼요.
뭐야 너무 쉽잖아. 아 뭐야 너무 쉽잖아. 다 했어요.
두두두두두.
다 했어요.
이거다.
와.
오, 맞았어요.
그만해. 아 뭐야 너무 쉽잖아.
자, 됐나요?
네.
자, 다음 카드 갈게요.
와, 지우도 성공했네.
세 개 해줘.
다음 문제.
어, 아까 거랑 좀 비슷하죠?
아 뭐야 너무 쉽잖아.
우와.
비슷하지요?
아 뭐야 너무 쉽잖아. 비슷해요. 아 뭐야 너무 쉽잖아.
이걸 뒤집어서
끝.
끝!
이걸 하면 되죠.
비슷해요.
보지 말고 네가 해.
오. 자, 맞아요.
색깔 봐봐. 음.
자, 맞습니다.
오, 지우 성공했네.
오, 잘했어요.
그렇지. 어,
자,
잘했어요.
잘했어.
다음 겁니다. 다음 거.
다음 거.
두 개는 할만하지요?
아 뭐야 아 뭐야 너무 쉽잖아.
네, 세 개 해도
다음.
이걸 만들어?
두 개는 할만하지요?
만들었잖아, 네가.
힘내라.
아, 아닌데요?
이렇게.
몇 개가
아, 아니야.
와,
만들어봐.
추가됐는데요?
잘했다. 잘했네.
아닌데?
야, 너 했어?
형아 이거잖아.
벌써 했어?
어.
응, 그러니까 지금 하고 있어.
그게
와, 지우 세 개 했어?
오, 보자. 어,
대단한데?
아니, 두 개인데?
두 개야?
다빈아, 근데 색깔 잘 봐.
두 개래.
위치 잘 봐봐.
두 개예요?
아니야,
어,
이거랑 이거랑
아니야. 아니야.
어.
합쳤잖아.
파란색이 보이긴 해.
아,
그렇지. 파란색이 보여. 그거 맞아. 근데 어떻게 방향을 놔야 될까?
두 개.
응. 와, 지우가 잘했네.
방향을 어떻게 놔야 될까?
지성이도 잘했고.
자, 됐나요?
네.
그렇지.